선생님, 오늘은 사백각 블럭에 대한 조금 심도 있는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은 아주 매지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다 해드릴 테니까 도움이 될 겁니다. 우선 사백각이라는 게 뭐냐면 저희한테 빅블럭이라는 이름으로 출시되어 있고 이름은 빅블럭이라고 하면 되고요. 참고로 이건 토목코리아밖에 없어요. 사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높이는 칠 센티미터입니다. 칠 센티미터. 일반적인 블럭은 육 센티미터거든요. 그래서 요건데 사이즈를 한눈에 보여드리면 요렇게 이게 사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고요. 요게 이제 삼십 센티미터예요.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좀 애매합니다, 사이즈가. 그리고 이십 센티미터, 요게 이십 센티미터인데 요게 이제 살아, 사종된다기보다 블럭이 자꾸 한 단계씩 커지거든요. 지금 추세가. 블럭이 커지면은 사람들이 느끼기에 돌이라는 느낌을 가져요. 그러니까 석재라는 느낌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이 사이즈가 그래서 커지는 건데 문제는 사이즈가 커지잖아요. 그럼 찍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성형 만드는 과정은 똑같아요. 밑에는 석분이랑 시멘트랑 붉은 모래로 밑부분 다짐을 하고 위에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이 위에 부분은 규사, 종사라고 합니다. 아주 보시면은 돌같이 돌, 돌인데 어, 조금 큰 돌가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넣어야 이 모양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인조화강석 블럭을 만드는 방식은 똑같은데 설비 차이가 있어요. 설비가 아주 싼 자재에서는 사이즈 큰 거를 못 찍습니다. 이게 애매해요. 그래서 사백각을 생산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일반적으로. 근데 저희가 이번에 공장이랑 정말 몇 개월 동안 힘을 합쳐서 한 달에 백 팔레트 정도, 한 달에 백 팔레트 정도만 계속 생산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회원님들이 거꾸로 큰 블럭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거죠. 가장 좋은 거 옆에서 틈차가 보일라나 모르겠지만 이게 일 센티미터가 커요. 일 센티미터가 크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주차장용으로 깔아도 굉장히, 아, 이쁘고 좋습니다. 이, 뭐 휴게소 주차장 이런 데 빨고 이십오 톤 큰 차 다니는데 빼고 우린 그런 얘기 안 하니까 전원주택을 가지고 계셔서 승용차 주차하고 일 톤차 주차하고 이런 거는 전혀 하등의 문제가 없어요. 육 티보다도 이거 이백각보다도 높이가 높으니까 전혀 문제가 없어요. 얘기를 하면서 장점 얘기를 조금 더 해드리면 가장 중요한 거는 규사죠. 규사, 매지. 시공을 하시고 나서 요 매지를 다 넣어야 돼요. 이 매지 안 넣으면 안 됩니다. 보드블럭의 생명은 매지예요. 이 규사라는 걸 넣는데 규사가 안에 쏠쏠쏠쏠 들어가야 블럭들끼리 짱짱하게 잡습니다. 그래서 오래가요. 그러니까 저희 전시장 밖에가 다 이걸로 깔아놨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규사가 사분의 일, 요 틈이, 이 틈이 이만큼, 여기를 여기다 갖다 놓으면, 이렇게 갖다 놓아 볼까요? 이렇게. 여기다 이거 네 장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하나, 둘, 셋, 네 장이 들어가야 돼서 이 사이사이 들어가는 매지가, 이 들어가는 매지가 절반 이상이 적게 들어갑니다. 절반 이상이 적게 들어가니까 시공비가 또 굉장히 아껴지는 거죠. 시공비가 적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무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무게는요, 이십삼 킬로그램이에요. 이십삼 킬로그램. 다소 무겁긴 하죠. 아주 가볍진 않습니다. 이 뭐 그렇긴 하지만 이십삼 킬로그램여서 이건 누구나 들을 수가 있어요. 누구나. 이렇게 누구나 들을 수가 있습니다. 여성은 조금 버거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성이 시공하시기에는 조금 버거울 수 있는데 일반 남성들은 이십삼 킬로그램는 누구나 다 들잖아요. 그래서 무게는 이십삼 킬로그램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팔 티였으면 티수가 더 높으면 무거워서 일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걸 다 고려해서 만들어낸 블럭이 지금 이 사백 각이 너무 예쁘죠? 이게 사이즈를 다시 한번 비교해 드려봐도 한 바퀴 삥 돌면서 비교해 드려봐. 이쪽으로 오면서. 자, 왼쪽 크긴 크지. 사백 각, 가운데가 삼백 각, 오른쪽이 이백 각. 회원님들이 요즘 가장 많이 썼던 이백 각인데 요게 이제 이렇게 사이즈가 커지는 추세인데 저희가 아주 미리 키워버렸어요. 원래 삼백 각을 넘어가서 가야 되는데 어차피 커질 블럭이라서, 그리고 이거 이상은 블럭은 이제 안 커져요. 이거보다 더 큰 오백 각 이런 건 안 나옵니다. 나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찍기도 힘들 뿐더러 무거워서 시공을 또 못해요. 그래서 사이즈, 블럭 사이즈로는 사백에 사백에 칠 센티미터. 와, 이건 정말 대박인 자재예요. 회원님들이 올해 저희가 정말 야심차게 준비한 블럭이라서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왜냐하면 저희는 이렇게 보시면 알다시피 다 돌만 하잖아요. 화강석 돌, 이런 돌만 하는 회사이다 보니까 돌 느낌이 안 나면 재미가 없어요. 제 개인적으로 좋아하지도 않고. 그래서 돌 느낌을 가장 낼 수 있는 가장 저렴한 자재를 만들어내다 보니 이 사백 각 칠십 티가 탄생이 된 거거든요. 한 팔레트 가격도 착합니다. 한 팔레트에 십칠만 육천 원이고요. 이거 장수로 얘기를 하면 톤수는 한 일 점 육 톤 조금 더 될지 뭐 일 점 육 톤 왔다 갔다 할 거고요. 장수는 한 팔레트에 오십사 장이냐? 어, 한 팔레트에 오십육 장이 들어있어요. 한 팔레트에 오십육 장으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저희 전시장은 오시면 그냥 바로 한 팔레트씩 구매가 가능해요. 이게 블럭 중에는 가장 비싸고 찍기가 힘들죠. 그래서 잘 안 찍는데, 하여튼 제가 공장이랑 이번에 상반기에 얘기가 잘 돼서 이 블럭만큼은 조금 계속 지원하게 된 어떤 계기가 된 거예요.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기대하십시오.